이 제품은 최신 AI 모드와 스마트타워X 기능이 탑재된 에어메이드 무선 청소기로 강력한 570W 흡입력과 11만 5천 RPM의 분당 회전수로 집안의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Artlist.io.
핸디스틱형 디자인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4단계 흡입력 조절과 1시간 사용 가능 시간, 4에서 5시간의 충전 시간으로 효율적인 청소를 도와줍니다. 센서 감지 기능이 뛰어나 바닥, 먼지, 필터 등을 정밀하게 인식하며 살균과 세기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위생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AI와 LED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나며 만족도가 매우 높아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